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이번에 여러분들과 배우게 될 것은 지금 보이는 이미지 있죠? 자, 이미지 같은 것을 만든 것, 즉 우리 고정창 있죠? 고정창을 쉽게 만드는 노하우라고 해야 되나? 혹은 루비를 이용해서 쉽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루비를 하게 되면은 이해만 하면요, 사실 만드는데 오 초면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루비를 이용해서 뿅 하고 만드는 것을 우리가 배워볼 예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천천히 따라오시면은 물론 배우는 과정은 있겠지만 금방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앞에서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자, 거두절미하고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무엇을 하느냐? 바로 이겁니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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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어, 요겁니다. 뿅. 바로 창호 만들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호 만들기는 사실 제가 이번 파트는 앞에서도 제가 이 요소에 대해서 만들어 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영상을 좀 보시면은 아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어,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루비 사용하는 방법과 그리고, 그리고 기초적으로 만드는 방법으로 만드는 방법을 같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금 전에 여러분들이 봤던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자, 뭐 그냥 보시면 돼요. 찍었어요. 뭘 찍었죠? 가로는 천오백, 세로 천오백 해주시고요. 천오백을 했는데 왜 천오백 아니지? 다시 볼게요. 뿅. 천오백 쉼표 천오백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선택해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은 Lattice Maker입니다. Lattice Maker, Lattice Maker. 아, 왜 자꾸 자, Lattice Maker를 누르면은 뭐가 나옵니다. 신경 쓰지 말고 백, 백, 이십, 이십 그리고 여기다가 뭔가 뭔가를 입력했습니다. 보이시죠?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눌러봐요. 일단 누르고 오케이 하면 어떻게? 이렇게 창이 나오는 겁니다. 와우, 대박. 자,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거는 바로 루비 스크립트라고 합니다. 루비 스크립트. 루비 스크립트는 뭐라고 하냐면은 그냥 플러그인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SketchUp은 다른 프로그램과 다르게는 이런 아이콘들이라든지 기능들이 좀 최소화돼서 필요한 것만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플러그인들을 뭐 다양한 사이트란지 개인 사용자라든지 뭐 만든 것을 추가 추가 추가하는 것을 우리가 루비라고요. 루비니까는 다이아몬드가 생겼지만은 뭐 그냥 그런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이 루비 스크립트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많은 분들이 어, 이게서 약간 헷갈리기 시작해요. 대표적인 사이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은 Extension Warehouse가 있어요. Extension Warehouse인데 여러분들의 녹화를 위해서 제가 또 로그인 하나 했습니다. 뽁숑입니다. <laughs> 자, Extension Warehouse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 warehouse 두 개입니다. 나중에 소스 쓰는 것도 올라가면 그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플러그인의 웹사이트, 뭐 공식적인이라고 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보시면 되고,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사이트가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는 여기도 있어요. 여기 요, 요, 요 보이시죠? 이것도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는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은 여러분들 노하우 부분이기 때문에 언급을 좀 피하겠습니다. 빨리 해야 되니까 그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여기서 뭔가 찾아보고 다운받아가지고 할 수 있다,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 루비라고 하는 게 설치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인데 그거를 어떻게 설치하는지는 따로 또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파일을 드리면은 요렇게 생긴 게 하나 있을 거예요. 요렇게. 자, 캡처해서 보여드릴게요. 어머나. 자, 캡처. 캡처를 해서 어, 이렇게 생긴 게 나올 겁니다. Lattice Maker 뭐 있죠? 보이죠? 루비니까 루비 같이 생겼는데 이게 루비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설치한 방법이 우리가 이제 SketchUp 자체에서요, 여기 extension, extension manager에서 install extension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외에는 뭐가 있냐면 그냥 냅당 복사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냅당 복사가 좀 어려워요. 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C 드라이브에 사용자 폴더에 들어가시면은 여러분들의 계정 이름이 있을 거예요. C 드라이브에 사용자, 사용자 계정 이름이 있을 거고 얘를 통 들어갑니다. 그리고 app data, 로밍, 그 다음에 어디 갔지? SketchUp, SketchUp 여러분들 버전, SketchUp 여기 플러그인까지 가셔야 돼요. 여기에 설치하는 게 어, 우리가 루비를 설치하는 방법 중에 하나다. 이 파일들은 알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알비, 알비제트는 install extension 하고요. 그리고 알비는 냅당 갖다 붙이면 돼요. 예, 들어가는 폴더가 좀 헷갈리죠. C 드라이브에서 시작합니다. 쭉 들어가는데 선생님 여기가 안 보여요 하시는 분들은 보기에서 숨김 항목이 열려야 됩니다. 그래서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된다. 그래서 제가 파일을 어, 링크 놔둬 놓을 테니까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복사해서 다운받아서 설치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일단 해보겠습니다. 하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우리가 창을 만드는 건데 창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여러 가지 있지만은 이번에 여러분들 하는 것은 일반적인 창 중에서 적인 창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뭡니까? 바로 고정창이겠죠. 고정창. 고정창을 만든 것부터 먼저 해볼게요. 고정창을 그릴 때는 첫 번째는 여러분들 평면에서 그리는 건 아니에요. 나쁜 생각입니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보통 우리가 <clears throat> 공간에 대한 디자인을 할 때는 입면에서 보는 방법이 맞아요. 뭐 프론트라든지 left라든지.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 거의 프론트에서 합니다. 프론트 톡 눌러요. 제가 어떻게 하면 됐습니까? 여기서 Shift 휠을 꾹 눌러서 이렇게 당겨요. 어떻게? Front, front view를 본다. 그리고 Shift, 어, C라고 했네. Shift 휠 꾹 요렇게 해서 이동한 다음에요. 자, 고정창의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 뭐 알아서 찾아보십시오. 자, 우리 그럼 한번 챗지피티 한번 물어볼까요? 제가 그 지금 노하우 탭에서도 계속 에이아이를 얘기를 하긴 할 건데 이런 겁니다. 우리가 챗을 지금 뭐 너무 많이 쓰죠. 너무 많이 쓰는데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인테리어, 어, 배고파. 인테리어에서 어, 배에서 꼬르륵거립니다. 인테리어에서 어, 고정창은 일반적인 사이즈가 어떻게 되나요? 뭐 여러분들이 현업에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공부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죠. 예전 같으면 책을 보거나 혹은 뭐 논문을 본다든지 이렇게 블로그를 찾아본다든지 이런 건데 지금은 우리 챗이 나의 교과서자 친구자 사 파트너 같은 느낌입니다. <clears throat> 자, 보시면 고정창의 일반 사이즈 보이시죠? 소형은 뭐 가로가 육백이고 세로가 육, 뭐, 뭐 이래? 어, 중형은 천이백에서 천오백 돼 있네요. 요렇게 돼 있습니다. 파노라마 어쩌고 돼 있는데, 자, 이런 거를 좀 보시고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 많이 해요. 그러나 챗지피티는 믿을 거는 못 된다고 하면 안 되겠죠. 자, 사각형을 찍습니다. 일단 사각형 그려야 되겠죠. <clears throat> 자, 항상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기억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뭐냐? 자, 뿅, 뿅. 어, 이거 다시 세팅하니까 힘드네. 자, 기본적으로 viewport부터 맞추고 그 다음에 원점에 그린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원점에. 아시겠죠? 그리고 찍고 나서 그 다음에 수치를 입력, 즉 브이십일을 활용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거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찍고 그리죠. 자, 예를 들면 가로가 우리가 천이라 하고요. 세로는 이천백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우측 밑에 브이십이, dimension에 천에 이천백 보이시죠? 요렇게 입력이 될 겁니다. 저는 이렇게 콩 누르면 또 잘못될 것 같은데 안 되죠. 왜냐면은 제가 이거 줌을 해서 그래요. 다시 해볼게요. 통 찍고 통 찍고 천에 쉼표 이천백 엔터 스페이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항상 어, 우리가 뭔가를 찍고 수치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엔터를 누르고, 수치 입력을 누르, 뭐 숫자 쉼표 숫자 하면 어떻게 되세요? 입력 들어가겠죠. 엔터 하면은 입력되는 겁니다. 그리고 완료는 스페이스. 항상 잊으시면 안 된다는 거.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Lattice Maker는 선생님 어떻게 합니까? 근데요, 되게 쉬워요. 그냥 선택을 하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돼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은 Lattice Maker, 아, Lattice Maker죠. Lattice Maker라는 게 나와요. 자, Lattice Maker. 자, 이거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Lattice Maker. 아, 자, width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창, 흔히 말하는 창이 어디 있어, 이거? 자, 채사 보여줘. 고정창 이미지 하나만 보여줘. <laughs> 참네. 아, 이제 요새는 그 우리가 검색창을 보다는 챗 보고 뭐 시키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생겼다고. 오, 야, 이렇게 생긴 거. 오, 오, 요것도 좀 이따 만들어 볼까요? 오, 요거 만드는 거 쉽습니다. 어렵다고 생각하지만은 쉬워요. 모르겠어요. 자, 만들어 볼게요. 어, 보시면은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요 부분이 뭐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보면 길이라 봐야 되겠죠. 자, 길이, 요 틀의 길이는 삼, 사십 정도 하시면 돼요. 삼, 사십. 실제 치수가 선생님 육십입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알아서 하시면 돼요. 그런데 쓰리디를 할 때는 항상 생각하시는 게 현실 기반이지만 현실보다는 약간 더 해주는 경우도 많다. 그래서 width는 우리 창틀의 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Depth 같은 경우는 어, 창틀의 두께 생각하시면 돼요. 두께, 두께, 두께. 이거 길이라고 해놓을까? 기, 한글아. 길이. 그 다음에 얘는 두께. 두, 왜 안 돼? 어? 예, <laughs> 두께. 두, <laughs> 알아서 이해해 주세요. 자, 그럼 밑에 있는 이 두 가지가 뭐냐 이건데, 이건 유리입니다. 자, 그래서 유리는 십 밀리미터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 하시면 돼요. 자, 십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저겁니다. 문제는 요거, 요건데 얘가 뭐냐면은 바로 유리의 위치가 됩니다. 자, 한 개씩 제가 적어 드리자면 이런 거예요.
위에 거부터 적다면은 위에 거는 뭐랬습니까? 창, 창틀의 길이, 그 다음에 창틀의 두께, 그 다음에는 제가 뭐랬습니까? 어, 요, 요거 좀 끄어볼게요. 뿅. 두 번, 이거는 얘가 유리의 두께고요. 얘는 유리의 위치입니다. 다시 보여줄게요. 자, 그 다음은 유리의 위치, 그 다음에 유리의 두께가 됩니다. 이렇게가 되어 있어요. 요렇게 되어 있는데, 선생님, 이 두 가지는 내가 이해하겠는데요. 요 두 가지요. 요, 어, 주면 안 돼. 이 두 가지는 주면 안 되네요. 그냥 형광펜 갖고 가지. 선생님, 나, 내가 이 두 가지는 이해가 되는데요. 얘는 뭐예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 뭐, 저 적힌 그대로입니다. 자, 지우고 볼게요. 어, 자, 얘를 이렇게 표, 어, 표현할 때는 depth 값에서 얘를 빼요. 얘에서 얘를 뺍니다. 구십이죠. 구십 나누기 이 합니다. 그러면은 유리가 정확하게 중앙에 들어갑니다. 구십 나누기 하면 사십오겠죠? 선생님, 이거는 수학입니까? 산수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창틀의 재질, 얘는 유리의 재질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유리 재질 하실 때 지금 여러분들이 볼 땐 글라스가 좋긴 한데 나중에 브이레이 생각하시면은 글라스보다는 그냥 뭐 아무 재질 였는 게 나아요. 어차피 바꾸면 되니까요. 자, 글라스 해주고 요렇게 했죠. 그리고 오케이 하면 어떻게? 이렇게 창이 나와요. 와우. 아시겠죠? 자, 적어드리자면은 아까 적게 적어놨잖아요. 맞죠? 유리 뭐야 창틀의 길이, 그 다음에 창틀의 두께, 그리고 이 뭐야 유리의 위치, 그 다음에 유리의 뭐였죠? 두께, 그리고 뭐였더라? 재질입니다. <laughs> 다시 해볼까? 이렇게 해서 통 하면 나오겠죠. 자, 이거는 창틀의 재질, 유리 재질입니다. 아, 적어둘게요. 창틀 재질, 유리 재질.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뭐, 뭐 너무 쉽죠? 너무 쉬운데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볼까요? 지, 뭐야, 챗지피티가 준 거 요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어떻게 만듭니까? 음, 자, 여기서 약간의 머리 써야 됩니다. 약간의 머리. 지금 보시면은 얘는 슬라이딩이지 않습니까? 슬라이딩. 슬라이딩인가? 이 선생님, 이 슬라이딩 고정창입니다 하면은 이 문이 늘 열려 있는 게 더 이상한 겁니다. 맞죠? 근데 보이는 그대로 한다면은 먼저 큰 틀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창, 창이 있겠죠. 요걸 생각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대략적으로 front view로 가세요.
뭐 큰 틀을 먼저 만들어 주셔야 돼요. 큰 틀. 뭐 이렇게 대충 해볼까요? 아까 전에 이미지 보니까 요 보통 사이즈가 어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한 얼마 정도 될까요? 이천 정도 줄까요? 여기 천, 천 주가지고 사천 정도로 보겠습니다. 사천에 이천팔백 정도 줄까? 한번 따라 해볼까요? 자, 원점 찍고, 자, 사천에 가로부터 안 됐죠? 쉼표 이천팔백 스페이스, 그리고 어떻게? Zoom extend. 저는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를 단축키로 해놨다라고 했습니다. 전 Z로 해놨어요. 자, 이 상태에서 뭐 지금 수치는 굳이 중요하지 않겠죠. 그래서 적어드릴게요. 이천팔백 했습니다. 먼저는 큰 틀을 만들어 주세요. 큰 틀. F 눌러서요. 안쪽으로 제가 얼마를 했습니까? 삼, 사십 정도 하면 됐죠. 사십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에서 어떻게 얘를 지워요. 지우면 이렇게 되겠죠. 자, 어떻게 했습니까? 왜냐면은 큰 틀 정도는 여러분들이 그냥 기본 모델 하시면 돼요. 방금 전에는 O, offset입니다. 뭡니까? 간격 띄우기. 간격 띄우기를 할 때는 F를 누르고요. F, 요겁니다. 얘를 찍고 어느 방향으로 갈 거냐를 해주시고 안쪽을 할 거죠. 그 다음에 수치 사십, 엔터 스페이스 해주시면 돼요. 어떻게 한다 했습니까? 이거 할 때는 어, 찍고 그 다음에 방향, 수치, 엔터, 스페이스 요렇게 가는 겁니다. 자, P를 누릅니다. P는 밀기 끌기라고 했죠. 밀기 끌기 눌러서 어떻게 찍고 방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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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해서 백 스페이스 해줍니다. 자, 여기까지 큰 틀이 만들어졌죠. 어, P는 두께입니다. 두께 주기. 예, 정확한 명칭은 push pull 두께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가 더 들어가는데요. 뭐냐면은 트리플 클릭. 자, one, two, triple. 어, 열심히 선택합니다. 열심히 트리플. 들리시죠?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make group 하면 그룹이 됩니다. 이 그룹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잊으시면 안 돼요. 자, 뭐라고 했습니까? 짠! 그룹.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 매우 중요, 매우 중요한 겁니다. 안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아, 참 악필이네요. 큰일이다 진짜. 자, 여기서 제가 방금 전에 있었던 얘를 Lattice Maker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합니까? Lattice Maker. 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면 되겠죠. 여기서 어떻게 그리냐면은 사각형을 대충 찍어서 대충 이렇게 가요. 대충 이렇게 가겠습니다. 하면은 오른쪽에 밑에 브이십이가 나오잖아요. 높이값이 이천칠백이십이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야, 천팔백에 쉼표 이천칠백이십 엔터 하면 어떻게 그려졌죠? 스페이스를 합니다. 여기서 자, 면이 바뀌는 거예요. 면을 선택해서 우측 마우스 눌러서 어떻게? Lattice Maker 뿅 누릅니다. 자, 그 다음 어떻게 한댔어요?
자, 이건 창틀의 길이 사십이죠. 깊이 백은 굳이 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은 육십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리는 십 밀리미터 하면 된댔죠. 얘 빼기 얘 해랬죠. 오십이죠. 오십 나누기 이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십오입니다. 다시 한번 하지만 산수입니다. 산수. 해서 오케이 만들었죠. 다시 요쪽도 해보겠습니다. 얘를 찍고 요렇게 사각형 그래요. 찍은 상태에서 수치 입력이 됩니다. 천육십구에 이천칠백이십네요. 그러면 천 쉼표 이천칠백이십 엔터 스페이스 얘 찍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뭐 레, 아, Lattice Maker 뿅 뭐 나오면 그냥 오케이 해주시면 어떻게 됐어요? 만들어졌죠? 선생님 재질이 이상한데 하는데 재질은 여기서 in model 가시면은 우리가 만든 재질이 여기 list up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렌지 색깔 되어 있는 얘를 edit에 가서 이건 나중에 배우시면 돼요. 바꾸면 되죠. 얘는 재질 안 줬으니까 얘 입력하면 되지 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됐어요? 뭐 얼추 비슷하게 만들어지면은 장땡 아니냐 <laughs> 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하고요 간단하게 레디스, 아, Lattice Maker를 통해서 이 고정창 만든 거 좀 해봤는데요. 이 노하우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제가 노하우 파트에서 루비 스크립트도 얘기를 해드릴 건데 오늘은 그 첫 번째 많이 쓸 수 있는 루비 스크립트, 어, Lattice Maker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런데 끝내기 전에 제가 하는 방법을 좀 설명해 드리자면은 저는 이것도 쓰긴 하지만 예를 들자면 방금 전에 있죠. 여기서 얼마였습니까? 뭐 사천에 이천팔백이면은 저는 그냥 모델링해요. 예를 들어서 그냥 보세요. offset에서 사십 해서 얘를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한번 보여드린 것 같은데 트립 더블 클릭해서 요, 요 면이 있죠. 면, 오, 더블 클릭해서 그룹 짓고 그 다음에 얘를 선택해서 얘를 이동할까요? 아, 근데 그룹 치는 것보다 그냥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어요. 지우고 얘를 잡아서 P를 눌러서요. P를 눌러서 어떻게? 백 주고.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게 좀 편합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좀 더 빠르다고 해야 되나? P에서 찍고 예를 들면은 사십 트리플 클릭해서 그룹을 짓고 다시 사각형을 찍어서 이렇게 만들고 다시 offset에서 십 밀리미터 해주고 지우고 그 다음에 P를 눌러서 찍어서 삼십 트리플 클릭해서 그룹 찍고 마지막으로 유리를 만들어야지 하면은 얘를 찍어서 어 선생님 이런 이것을 우리가 줄인 겁니다. 와우. P에서 찍어서 십 밀리미터 트리플 클릭해서 그룹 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는 여러분들 지금 제가 따라하라 보여드린 게 아닙니다. 아, 그냥 저런 게 있구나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네 잡아서 뭐 하냐면은 정렬해 주시면 돼요. 지금 여기는 아마 정렬이 제가 깔아놨나?
여기 있네요. 정렬 루비를 켜가지고 중앙 정렬 해주시고 다시 그룹을 짓고 그룹 오른쪽 마우스 그룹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얘를 잡아서 M 해가지고 요거 교체해 볼까요? M 해가지고 복사한 다음에 어떻게? 요렇게 교체를 해주시고 다시 선택해서 오른쪽 마우스에서 그룹. 선생님 사이즈가 안 맞아요 하면 다른 루비 스크립트 했는데 그냥 냅당 스케일로 맞출게요. 스케일에서 얘를 찍어서 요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맞춰지겠죠. 물론 사이즈가 잘못되긴 합니다. 다시 얘네들 선택해서 중앙정렬 뿅 해주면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슬라이드 형태의 창호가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제가 이 창호 같은 경우는 이번 파트는 어, Lattice Maker에 대해서 설명한 게 주였고요. 창호의 여러 가지 형태는 제가 다음 파트에 창호를 한꺼번에 모아서 대표적인 몇 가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